일. 비행기의 중량이 이육오영 킬로그램, 날개의 면적이 팔십 밀리미터, 지상에서의 실속 속도가 사십칠 점 이 미터 매초 일 대 이 비행기의 최대 양력 계수는 약 얼마인가? 단, 공기밀도는 영 점 일이오 킬로그램 에스 투 엠 포이다. 삼. 영 점 이사. 이. 다음 중 회전날개의 추력을 구하는 방법은? 삼. 운동량 이론. 삼. 실속 속도를 작게 하기 위한 방법으로 옳은 것은? 이. 날개 면적을 크게 한다. 사. 단일 회전날개 헬리콥터의 양력과 추력에 관하여 옳은 것은? 사. 양력과 추력 모두가 주회전날개에 의하여 발생된다. 오. 비행기가 정적 중립인 상태일 때를 가장 옳게 설명한 것은? 이. 조종에 대해 과도하게 민감하며 교란을 받게 되면 평형 상태로 되돌아오지 않는다. 육. 대류권을 이루고 있는 공기의 구성 성분을 구성비에 따라 큰 것부터 순서대로 옳게 나열한 것은? 일. 질소, 산소, 아르곤, 이산화탄소. 칠. 조파항력에 대한 설명으로 가장 관계가 먼 것은? 일. 일반적으로 아음속 흐름에서도 존재한다. 팔. 헬리콥터에서 균형을 이루었다는 의미를 가장 옳게 설명한 것은? 삼. 직교하는 세 개의 축에 대하여 힘과 모멘트의 합이 각각 영이 되는 것. 구. 캠버란 비행기 날개에서 무엇을 의미하는가? 이. 시위선에서 평균 캠버선까지의 길이. 십. 베르누이 정리로 설명할 수 없는 것은? 사. 유체 흐름 중 물체 주변의 난류 유동 원리. 십일. 실용적으로 제한된 곡예 비행에만 적합한 항공기의 감항률로 옳은 것은? 사. 유류. 십이. 다음 중 비행기의 방향 안정성 향상과 가장 관계가 없는 것은? 이. 날개의 차등가. 십삼. 비행기가 항력을 이기고 전진하는 데 필요한 마력을 무엇이라 하는가? 삼. 필요 마력. 십사. 압력의 변화에 관계없이 밀도가 일정한 유체를 무엇이라 하는가? 사. 비압축성 유체. 십오. 옆놀이 모멘트란 무엇인가? 일. 비행기의 전후축을 중심으로 날개를 내리거나 올리는 데 관련된 모멘트이다. 십육. Which term means 영 점 영영일 에이. 이. 일 밀리암페어. 십칠. 다음 중 접지된 페인팅 대상물과 페인팅 기구 간의 고전압을 인가하여 페인팅하는 기법은? 일. 정전 페인팅. 십팔. 실린더 게이지 측정 작업 시 안전 및 유의사항으로 틀린 것은? 삼. 측정자를 실린더 게이지에 고정시킬 때 느슨하게 죄어 측정자의 파손을 방지한다. 십구. 다음 중 항공기 운항정비에 속하지 않는 것은? 일. 항공기 기체 오버홀. 이십. 형광 침투 검사에서 현상제를 사용하는 주된 목적은? 사. 결함 속에 침투된 침투제를 빨아내어 결함을 나타내기 위해. 이십일. 항공정비도서 기술자료의 번호 십이 삼십사 오십육 중 십이가 의미하는 것은? 삼. 개통. 이십이. 다음 영문에서 밑줄 친 부분의 의미로 가장 옳은 것은? 삼. 손상.
이십삼. 원통 모양의 물건을 표면에 손상을 주지 않고 돌리기 위해 사용되는 공구의 명칭은 일. 벨트렌치. 이십사. 화학적으로 알루미늄 합금의 표면에 영 점 영영영영일에서 영 점 영영영영오 인치의 chromate 처리를 하여 내식성과 도장 작업의 접착 효과를 증진시키기 위한 부식 방지 처리 작업은 사. 알로다인 처리. 이십오. 안절 결선 와이어의 재료로 사용되지 않는 것은 이. 고탄소강. 이십육. 강풍이 부는 기상상태에서 항공기를 계류시킬 경우 주의사항으로 틀린 것은 사. 항공기를 계류 밧줄이나 케이블을 이용하여 다른 항공기와 단단히 연결한다. 이십칠. 토크렌치를 이용하여 정확한 토크로 조이기 위한 방법으로 옳은 것은 이. 보통 너트 쪽에 조임을 원칙으로 한다. 이십팔. 계기계통의 배관을 식별하기 위하여 일정한 간격을 두고 색깔로 구분된 테이프를 감아두는데 이때 노란색은 어떤 계통의 배관을 나타내는가? 일. 윤활계통. 이십구. 다음 중 어떤 물체의 충돌에 의해 표면에 생기는 둥근 모양의 홈이나 움푹 패인 홈을 표현하는 손상 용어는 일. Dent. 삼십. 다음과 같은 너트의 식별 표기에서 나사산의 방향을 의미하는 것은 사. R. 삼십일. 항공기의 지상 취급 시 작업자가 취하여야 할 안전사항으로 적절하지 않은 것은 삼. 작업장 및 주위 환경보다는 자기가 하고 있는 작업에만 몰두한다. 삼십이. 항공기 정비의 목적 중 쾌적성에 대한 설명으로 옳은 것은 이. 승객에게 만족과 신뢰감을 주기 위해 청결과 미관 상태를 최대한 유지하는 것. 삼십삼. 포말 소화기에 대한 설명으로 틀린 것은 삼. 소화작용제 방출 시 산소를 공급한다. 삼십사. 항공기 구조 부분 손상 수리 시 기본적으로 고려해야 할 사항으로 가장 거리가 먼 것은 이. 도색의 보호. 삼십오. 스냅링을 축 위의 홈에 맞도록 벌려주기 위하여 제작된 공구는 사. External ring plier. 삼십육. 한계 하중 배수가 사 점 사인 실용기의 전체 무게가 이천십 킬로그램 일 대 최대 설계 하중은 몇 킬로그램인가? 사. 만 삼천이백. 삼십칠. 항공기 위치 표시 방식 중 동체 수위선을 나타내는 것은 이. 비더블유엘. 삼십팔. 도면 관련 문서인 적용 목록에 기록되는 내용이 아닌 것은 이. 조립도의 목록. 삼십구. 기둥에서 축 압축력에 의하여 굽힘이 되어 파괴되는 현상을 무엇이라 하는가? 일. 좌굴. 사십. 보기의 조건을 모두 충족하는 회전날개 항공기는 일. 자이로플레인. 사십일. 니켈계 합금인 제품을 철제 볼트를 사용해서 조립하였더니 철제 볼트가 심하게 부식되었다면 이에 속하는 부식의 종류는 삼. 이질 금속간 부식. 사십이. 항공기 도면의 종류에 대한 설명으로 틀린 것은 이. 조립도면은 조립체를 항공기에 장착하는 데 필요한 정보를 담고 있는 도면이다. 사십삼. 지상진동시험에 관계된 용어에 대한 설명으로 틀린 것은 사. 외부 하중의 진동수가 고유 진동수보다 클 때를 공진이라 한다.
사십사. 항공기 구조 부재의 표면에 평행하게 작용하거나 접선 방향으로 작용하는 응력을 무엇이라 하는가? 일. 전단 응력. 사십오. 중량비로 볼 때 항공기 기체 구조재로서 가장 많이 사용되는 금속은 삼. 알루미늄 합금. 사십육. 헬리콥터의 착륙장치 중 휠 기어형에 비해 스키드 기어형의 특징으로 가장 거리가 먼 것은 사. 대형 헬리콥터에 주로 사용된다. 사십칠. 헬리콥터의 tail boom에 대한 설명으로 틀린 것은 사. 수평 안정판은 tail boom 좌우측에 각각 따로 설치한다. 사십팔. 헬리콥터의 로터 헤드에서 발생하는 추력 하중에 적합한 베어링의 형식은 일. 볼 베어링. 사십구. 다음 중 날개에 장착되는 일 차 조종장치는 삼. 도움 날개. 오십. 헬리콥터의 공회전 클러치에 대한 설명으로 틀린 것은 삼. 기관의 회전이 주회전 날개보다 빠를 때 공회전 클러치가 분리된다. 오십일. 길이가 L이고 선팽창 계수가 알파인 구조재의 T 도씨만큼 온도를 증가시켰다면 온도의 변화에 의해 늘어난 부재의 길이를 구하는 식은 일. 알파 엑스엘 엑스티. 오십이. 항공기의 착륙장치 종류에 속하지 않는 것은 일. 테일형. 오십삼. 동체와 수직고리 날개 앞부분이 만나는 곳에 항공기의 방향 안정성을 주기 위한 구성품은 일. dorsal fin. 오십사. 조종용 케이블에서 와이어나 strand가 굽어져 영구 변형되어 있는 상태를 무엇이라 하는가? 이. Kink 케이블. 오십오. Honeycomb 구조에서 외피가 들떠 있거나 떨어지는 현상을 점검하는 가장 간단한 방법은 삼. 코인 검사. 오십육. 에스에이이 사천백삼십에서 삼십에 대한 설명으로 옳은 것은 이. C를 영 점 삼 퍼센트 포함한다. 오십칠. 열가소성 수지 중 유압 백업링, 호스, 패킹, 전선 피복 등에 사용되는 수지는 사. 테프론. 오십팔. 알루미늄 합금 이천이십사 에이치 투에서 에이치 투가 의미하는 것은 이. 가공경화 후 풀림을 했다. 오십구. 높은 인장 강도와 유연성을 가지고 있으며 비중이 작기 때문에 높은 응력과 진동을 받는 항공기의 부품에 가장 이상적이고 노란색 천으로 구성된 강화 섬유는 삼. 아라미드 섬유. 육십. 항공기 기관 및 기관의 장착 구조에 대한 설명으로 옳은 것은 사. 기관 장탈 시 연료계통, 유압계통의 라인, 전기계통, 조절기구 및 기관 마운트 등도 쉽고 신속하게 분리할 수 있도록 설계된 기관을 큐이씨 기관이라 한다.